내가 닦게. 이렇게 그냥 대놓고 열어? 잡혔어. 이러면서 나 따줄게. 천천히.
삐졌 삐졌으나 삐졌으나.
천천히. 비쇼사 뭐야? 깜짝 또 뒤질 뻔했네. 삐롱 비싸 빠졌어. 비싸 빠졌어. 이 시작했어. 얘 시작한다.
이거 내가 체킹해볼게요.
비싸 왼쪽이야. 비싸 왼쪽. 삐롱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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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롱포. 삐부대 포 까줄게. 낙할 거면 포 깠어.
아, 콜라보 그리고
이거 조심해.
삐부대 필 필 필 삐부대 필 삐부대 필 삐부대 삐부대.
다른 애 필, 다른 애 필.
야! 나이스.
나이스. 다운, 다운. 삐커, 삐커.
하나 갈문 앞이다.
삐롱 알아? 삐롱.
삐롱, 삐셔, 삐셔, 삐셔. 나이스.
나 필, 나 필.
얘, 여기, 여기.
온다.
얘, 여기.
나.
상거리.
오케이, 오케이.
나이스.
나이스. 천천히 이렇게 형들 이거 땅 따먹게. 시티캐트 좀만 천천히 해보자. 우리 지금 너무 급해 지금.
아, 나 샷건인데?
삐롱클. 지하 패스, 지하 패스. 형 B부대 B숏 앞에서 보던 거 아니면 뭐야 있네.
총 있나? 못 들었다.
아 체크 가야 돼. 샷건 형 체크 가야 돼. 체크 없다. 뭐야.
아, 우리
개나 개나 개나. 야 비쇼딘 비쇼딘 비쇼딘. 야 이 새끼 왜 이래. 뭐야 얘.
뭐야?
다운이 다운.
깨끗한. 저 필이에요.
나이스. 누나 이거 A인데?
A라고요? 아, 매점, 매점.
어 이거 A야.
매점스나, 매점스나. 저 뺐어요. 필이랑.
매점 P 몇이야? A가 필 필 필 필.
피백이에요, 피백. 둘 다 피백.
나 매점 필이야. 매점 둘이가?
얘 아닌데? 얘 아니에요, 얘 아니에요.
아 나 다 필! 오케이.
나이스.
좋아요.
호코 형 그 B쇼도 안 볼 거면 그 B부대 앞에서 봐도 돼.
호스나
B부대 앞에. B부대 앞에 나쁘다. 비싸? 삐롱 주사 삐롱 주사 삐롱 주사 주사. 뭐야 이 새끼.
상사업장.
뭐야 야, 뭐가 보이는데 저기? 개가 갔다 오고. 야 이 새끼들 왜 이래. 내 만만해! 개새끼들이. 수준 10보니까 어? 총알이 왜 이래.
에방클 같아요. 에방클, 에방클.
이방. 나이스. 얘 체크인가? 나이스. 근데 B롱으로 안 갈 것 같아. B롱 온다니까. 나이스. 이거야.
와, 일로 오네?
나이스. 나이스 형들.
나이스.
나이스 누나. 나이스. 패스 하나. A 조심. A 내 넘어가 있을게 그냥.
이거 일단 B패스 하나 끝이야.
나 A 넘어가 있어.
여기?
위폭 하나. 여기 포 다운이야. 전면 클이야. 전면 있으면 말해줄게. 전면 클.
B코스 하나 다운이야.
나이스. 전면 클이야. 전면 클이야. 이거 A 나 혼자 볼까 그냥 형? A 혼자 볼게. 혼자 볼게. 정면 하나? 정면 하나 하다. 정면 둘, 둘, 둘. 정면 하나 다운이야. 하나 더. 정면 쓰나?
뭐 앞으로.
정면 쓰나? 정면 삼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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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나?
야, B로켓 클. 2층 케어 좀 해줘.
나 싸울게. 삼박 다운이야. 격자 있나봐. 격자. 뭐야. 나이스 다운이야. 나이스.
B패스 찡중. A 주심. A다. 형도 A다. 패스 없어. 패스 하나.
아, 다운.
내 패스 다운이야.
아, A 둘, A 둘.
다 B 패스 없는 거지.
아니야, 몰라 몰라 형 몰라. 나 몇 방 앉아줄 수 있어?
아,
뭔 방이야? 몇 방? 예? 예?
아, 저 새끼 저기 형 녹이 그 위폭 던지는 녹이.
형 앉아볼래?
일로 올라가.
있다 있다. 홀장 있다. 까봐 형 까봐. 또 까봐. 이 까봐. 아 나다.
하나 더.
오른쪽 오른쪽 오른쪽. 자
나이스. 형, 얘 그 녹이 있었어. 녹방 위에, 녹방 위에.
기다려. 같이 가자 형. 같이 가자. 가볼래?
녹방이 빠졌다. 2층 조심.
2층 가봐. 2층 아니야?
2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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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층.
2층이래.
나 뭐, 형 먼저 해줄래?
2층 앞에.
형 피리크 먼저 해줘. 오케이 나이스. 현석이 현석이 go go. Nice 나이다.
애쇼 필, 애쇼 필. 아키라 필.
나 안전하게.
적배 둘.
나이스.
애쇼다 애쇼다.
필 다운. 하나 더, 하나 더.
얘들아
울센, 울센.
야, 주단이 P80.
울센이다, 울센.
주단이 P80.
누나 어디 볼 거야? 나 대형만 봐봐.
충전 다운 충전 다운.
울센 다운이야, 울센 다운이야.
하나 다운이야.
다운이야.
우리 대문 보는 중.
서짤 천천히.
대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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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.
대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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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문.
예?
아, 센. 센둘이야 센둘.
둘 둘. 필.
필.
나이스. 이거 필이잖아.
조조조조조.
이런 거 안 지잖아.
어, 저기 저기 대문 대문 대문.
봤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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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.
그래서
나이스.
동민이 좋았다.
야, 원순한데?
제발 넘었다. 때린 조심.
지를 거야. 쌤.
올라플 라플인데? 다.
야 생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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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삐삐삐삐삐.
아, 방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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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패. 뭐야 씨발 반사 두 번. 방패 필 방패 필.
하나 다운.
뚫었어. 방패 필. 나이스.
어디까지 왔어?
방패 필이야.
어디까지?
나이스. 필 필 필 필. 방패 필.
아, 피, 에도 피, 에도 피, 에도.
와우! 뭐 골드? 참.
애쇼, 애쇼, 애쇼.
어디? 애쇼 오케이. 애쇼 애쇼. 참나. 나이스.
너.
좋았어.
동민이 고생했어.
그래 고생했다잉. 지금 포기 있다 누구?
안 조심. 그러니까. 대박.
예전.
에방 다운. 에방클. 에방 절대 안 돌린 총양들 나 믿어줘. B만 막아줘. 오케이 조용히 할게. 여기까지.
야, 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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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센 다운, 센 다운.
나이스 좋아요. 에방 무적이에요 형들. 오방에 빠바바바바바바. 꺼져 이 새끼야. 어? 에부대 에부대 형들 여기까지. 오케이. 야 센보 좀 센보 좀. 병건아 센보 좀 센 나가봐. 센 나가봐 센 나가봐. 병건아 레일리 나이스 나가봐.
아, 뭐다. 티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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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키리.
잠깐만, 잠깐만. 너 믿을게. 믿게? 좀 오래 걸리네?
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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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오, 하나 더.
아, 또 터치 주면서. 얘 비방, 얘 셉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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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셉존.
에부대, 에부대, 에부대.
셉존이라고, 셉존, 셉존, 비방, 비방.
에보다 아니야, 에보다 아니야.
비방이라고요. 비방, 삐띵 거 조심.
에부대, 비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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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방.
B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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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방.
비방, 비방 가봐. 저 새끼 봐라. 아유, 더러워라.
아, 삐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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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롱.
헤이, 씨발 새끼야. 얘들아, 아니지. 나이스. 다단판 이기면 3,500개. 그럼 게이지 참.
아, 탑해야지.
빡치노.
리스폰. 세번 다운.
나이스.
스나 없다, 얘들아. 스나 없어.
애전, 애전. 아, 애전. 애전 필.
애전 필.
나이스.
애전 떠.
형 스나 없다? A 할래요? 여병? 나 포기 있어. 올라풀 얘네 스나 없다?
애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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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전.
P 몇이야?
5 5 6. 나이스.
A 뚫었어 형들.
A 뚫었어, A.
삐뚤 삐뚤 삐뚤.
야, 쓰레기, 쓰레기, 쓰레기.
3, 3, 3 똥 현석이 똥 현석이 똥 잘 자요.
고생했어.
너 고생했어. 어? 야, 뭐 좀 치나? 어?
뭐야? 아, 브리핑을 안 해줘.
삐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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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뚤.
몇이에요?
그
이런 애한테.
몰라, 피 몇인지 모르겠어.
삐뚤 왔어 형들. 삐 와봐.
이거 시겠다 시겠다.
피숏 있어.
B 먹긴 했거든?
어.
보고 있어, 보고 있어.
마저 먹고 있으면 될 듯?
설해줄까? 설해줄게.
어. 해줄래? 이거 피숏 빠진 것 같아.
뭐야? 오 씨발 이거 뭐 하트 뿅 왔다.
빠졌다. 피숏 빠졌다.
뭐야?
리시 보고 있다.
뭔데 얘?
아니야? 나이스.
아, 삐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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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셔.
피숏 확인.
피셔 피셔 피셔.
안 나갔어, 안 나갔어.
아, 들어쉽다.
피숏
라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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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나가 째줘.
보고 있어. 나 저런 거 몰라.
피숏 P80, P80.
피셔 칠게 이제.
피숏 일걸? 어, 피숏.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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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거, 형 거, 형 거. 그렇지. 안 민가 봐.
비싸다. 삐쇼 하나 더 삐쇼 하나 더. 삐쇼 많다 삐쇼 많아 삐쇼 많아 삐쇼 많아 삐쇼 많다?
얘 나온 거 없대, 얘 나온 거 없대.
이거?
얘 나온 거 없어요.
삐쇼 다음 불킹 까고 원점 뛰겠지 뭐. 눈에 보인다. 3초 있다 안 나오. 짧게.
아,
피숏 하나 더, 피숏 하나 더.
아, 삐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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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셔
삐발롬 삐발롬이야. 어? 야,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.
또 있어.
삐쇼시야?
몰라 몰라.
삐셔 안에 껴 있었어.
우리 피숏이었다.
형, 냄새 나는데, 오, 형, 가만, 어.
어?
어우, 야.
나이스.
셨다.
얘 나왔다.
너네가 어떻게 반응할 건데?
미쳤다.
이 라플 나와 있는 것 같은데. 있다 있다 B. A 쪽이야.
적배 아니야?
A 쪽이.
적배 없어? 그럼 A쪽 엇갈렸나 보네.
A 84 84 84 84 84 84.
내가 시계방으로
형거야 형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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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.
에롱 에롱 에롱.
맞아.
아, 책장비.
책도 있다. 아, 책 위야.
형들. 아, 근데 A, 아, 이거 A만 A만 조심하라니까.
떨어졌어. 책이 올라갔다. 책장이 올라갔다.
아니 진짜 이거 조심하라니까!
미안해.
고생했어. 야.
잘 당할 뻔했는데.
1등 P50, 1등 P50.
A 나 한 번 할 때 그냥 센터 할래요? 나 A 해볼게.
얘 따라갈게.
폭 조심해. 천막 그랬어?
FRD FRD. FRD 스나.
A 뚫었어, A 뚫었어 얘들아. A 와볼래?
나이스.
애쇼 아래, 애쇼 아래, 애쇼 아래, 애쇼 애쇼 아래, 애쇼 아래. 하나 더, 하나 더.
다다다다다다다.
B점.
나이스.
나이스. 네 혼자 혼자. 아니 아니야, 왜 이래? B 가면 안 되나?
아,
야, 필, 필. 야, 1등 필.
애전 사운드, 애전 사운드, 얘들아. 애전 바로 앞에. 나
1등 필.
A 하나 더 있겠다 이거. 쌀포기, 쌀포기. A 쌀포기.
달려볼까 우리?
A 뚫었어, A 뚫었어, A 뚫었어.
가자. 가자.
건너 쏘줄게. 같이 가자.
어. 해볼게, 해볼게.
A 둘 둘 둘 둘 둘 둘 둘. 둘 둘 둘 둘 둘 둘 둘 둘. 둘 둘 둘 둘 둘 둘 둘.
비설정 우리 비설정. 비설정. 나이스.
애쇼 아래, 애쇼 아래, 애쇼 아래. 애쇼 아래.
안 온다. 이겼다.
나이다.
요.
오케이.
가자.
떨어지겠냐고 내가 얘들아. 어? 장난치나. 예? 그냥 잡아봐.
대문 앞에 비인돌.
조라를 하세요.
비인돌.
그럼 포기, 나 포기 있거든. 천천히 해볼래? 그거만 못 잡아? 데몬?
대문 빨리 정리해야 될 때 P2야.
피 몇이야?
한 자리 한 자리.
형 기다려. 칼 체크해봐. 칼 체크. 칼 체크해봐.
있다. 잡박.
커서 커서.
잡박 필.
34에 아빠 자리. 아빠 자리. 아빠 자리.
지랄하지 마!
You're a superhero.